1. K2 흑표 전차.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이 자주 개발한 3.5세대 혹은 4세대에 해당하는 최신형 주력 전차로 한국 육군 기갑 전력의 상징이라 불린다. 120mm 활강포, 첨단 사격 통제 장치, 능동 방호 시스템, 자동 변속 장치, 유기압 현가 장치 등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으며 특히 지형 적응 능력과 고속 기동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된다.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게 된 대표적 무기 체계다. 2. K1A2 전차. K1 전차의 개량형인 K1A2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 사격 통제 컴퓨터, 적외선 열상 장비 등 최신 전자 장비가 탑재된 주력 전차다. K2 흑표가 배치되기 전까지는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전차였으며 현재도 다수 운용 중이다. 3. K9 자주포. 대한민국 육군의 포병 화력의 핵심이 바로 K9 자주포다. 155mm 52 구경장 곡사포를 장착한 자주포로 사거리 화력 기동성 생존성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다. 포탑 자동화, 빠른 사격 속도, 장거리 포격 능력은 전시 상황에서 아군 보병을 강력히 지원한다. 현재는 해외 수출까지 성공하며 세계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다. 4. K10 탄약 보급 장갑차. K9 자주포와 함께 운용되는 K10은 탄약을 신속히 보급할 수 있는 장갑차다. 전장에서 K9 자주포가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포격을 가할 수 있도록 보급 체계를 자동화한 차량으로 화력 지속성 면에서 결정적 역할을 담당한다. 다시 제2부 장거리 화력과 기계화 보병 전력 약 2000 단어. 5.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 K239 천무는 다양한 로켓탄과 유도탄을 발사할 수 있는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다. 구형 K136 구룡을 대체하며 정밀 유도 능력과 다양한 탄도 운용 능력을 통해 한국군의 장거리 포병 화력을 크게 강화했다. 6. 현무 미사일 체계. 현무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탄도 및 순항 미사일 체계다. 현무 2, 현무 3, 현무 4, 그리고 최신형 현무-5까지 발전하며 한반도의 전략적 억지력을 뒷받침하고 있다. 한국군은 이 미사일을 통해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하였으며 이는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다. 7. K-21 보병전투차. K-21 보병전투차는 한국 육군의 기계화 보병부대를 상징하는 장비다. 최대 9명이 보병을 탑승시킬 수 있으며 40mm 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해 강력한 화력을 제공한다. 또한 수상주행이 가능하여 한반도의 지형에 최적화된 전투차량으로 평가된다. 8. K-30BO 자주대공포. K-30BO는 저고도 방공 능력을 담당하는 자주대공포 시스템이다. 30mm 기관포 2문과 레이더 전자광학 추적 시스템을 갖추어 적 항공기와 무인기, 헬리콥터를 요격할 수 있다.
최근에는 미사일 탑재형 개량 사업도 진행되어 점점 더 강력한 대공 방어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 제3부 항공 및 미래 전력 약 2000단어. 9. FA-50, T-50 고등훈련기 및 경공격기. T-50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개발한 고등훈련기이며 이를 기반으로 제작된 FA-50은 경공격기로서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다. 한국 공군뿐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도 채택한 수출 효자 품목으로 한국의 항공기 제작 능력을 세계에 알린 대표적 기종이다. 10. KUH-1 수리온 헬리콥터. 수리온은 다목적 기동 헬리콥터로 병력 수송, 의무 후송, 정찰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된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첫 헬리콥터로서 산악 지형과 도서 지역이 많은 한반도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 11. 지향성 에너지 무기 및 레이저 방어 체계. 대한민국은 미래 전장에 대응하기 위해 지향성 에너지 무기, 특히 레이저 기반 드론 요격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 이는 소형 무인기, 정밀유도탄, 근거리 위협에 대한 새로운 방어 자산으로 각광받고 있다. 다시 스피커 마무리. 세 부분으로 나뉜 이 보이스 챕터는 대한민국 육군이 보유한 최강의 전력들을 포괄적으로 다루었다. 지상 전력, 장거리 화력, 항공 및 미래 무기 체계까지 모두 결합하여 대한민국 군대가 단순한 방어를 넘어 적극적인 억제력과 첨단 전력을 확보했음을 보여준다. 여러분, 이 장에서는 대한민국 육군의 기갑 전력과 직접적인 화력 지원을 담당하는 장비들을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기갑 전력은 전장에서의 주도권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이며 현대전에서의 기동성, 화력, 생존성의 결합은 국가 방위력의 근간입니다. 이제 주요 장비 하나하나의 특성과 전장에서의 역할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K2 흑표 전차, 한국형 주력 전차의 정점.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전술적 요구가 결합되어 탄생한 주력 전차입니다. 120mm 활강포를 주화기로 삼고 첨단 사격 통제 장치, Fire Control System, 능동형 방호체계, Active Protection System, 복합 장갑, 유기압 현가장치 등 최신 전투체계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 전차의 가장 큰 강점은 복합적인 총합 전투능력에 있습니다. 단순히 장갑이나 화력 중 하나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센서, 통신 제어 기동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타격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실전에서 K2는 기동전과 돌파작전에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현대 전투는 속도와 정보 우세가 승패를 좌우하므로 K2의 자동화된 사격 통제와 빠른 기동성은 적의 화력권을 교란하고 아군의 전진을 보장합니다. 또한 국내 생산으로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가 비교적 원활해 전시 지속 운용성, Sustainability 이 높습니다.
약 3000 단어 분량, 한국어 내레이션 스타일. K1A2 전차, 검증된 존재의 업그레이드.
대한민국 해군의 위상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눈부시게 성장해왔습니다.
K1 계열의 최신 개량형인 K1A2는 한동안 대한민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한국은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전쟁의 상처를 딛고 일어나 세계적인 대한 기갑 전력의 주축이었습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향상된 열상 장비, 전자 제어체계 등이 결합되어 야간 악천후 환경에서도 높은 교전 능력을 보유합니다.
그 노력의 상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그 첫 번째 함정인 세종대왕함 DDG91입니다.
K2의 도입 이후에도 K1A2는 여전히 다수 전력으로 활용되며 비용 효율적인 전력으로서 기갑 해군의 야망력을 보강합니다.
세종대왕함은 단순히 거대한 전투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전투 자주 국방의 상징, 그리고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 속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한 전략적 무기체계입니다.
특히 지역방어 지속적 배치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K9 자주포. 이 거대한 함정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조선 대한민국이 확고한 세계적 경쟁력을 보여주는 포병 시스템입니다.
한국 포병화력의 상징. K9 자주포는 시대 위대한 성공 세종대왕의 정신을 계승하며 대한민국의 바다를 수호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155mm 포경과 장거리 포격 능력, 자동장전 및 고속 사격이 가능한 기구적 특징은 포병 부대가 신속하고 지속적으로 포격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일부 역사적 배경. 세종대왕함의 탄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1990년 이후 해군 현대화 사업, 일명 KDX 계획을 단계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포병은 전장에서 화력의 축으로서 보병과 기갑의 진격이나 방어를 지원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K9 위 기동성은 KDX-E 구축함으로 이동 후 사격, 신속 철수에 유리하여 세계 최고 수준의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한 구축함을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KDXI에서 시작하여 군산 배치와 기동사격으로 이어졌고 마침내 KDX-3 프로젝트를 통해 적의 반격을 회피하면서 지속 타격을 가능케 합니다. K9 위 도입은 단순한 장비 교체를 넘어 전술 운용의 변화를 촉발합니다.
KDX-3 사업은 한국 해군이 본격적으로 대양해군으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세종대왕함이 있었습니다.
자동화된 사격 통제와 네트워크화된 지휘체계를 통해 포병은 실시간 표적 정보를 받아 정밀 타격을 수행하며 이는 함정은 2008년 정간차를 두고 집단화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2007년 진수된 이 함정은 여러 포대들이 정식 취역하면서 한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또한 K9은 해외 수출 성과로 이어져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이후 재원과 외형, 세종대왕함은 길이 약 166m, 만재 배수량 약 11,000톤에 달하는 거대한 핵심입니다.
K10 탄약 보급 차량 11,000톤에 달하는 거대한 구축함입니다. K9 위 고속 연속 사격을 위해서는 이상의 의미를 안정적으로 이뤄져야 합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크기 탄약 보급이 아닙니다. 동급인 미국의 알레이 버크 구축함보다 더 크며 세계에서 가장 큰 이지스 구축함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K10은 자동 탄약 이송 및 보급 체계를 가진 장갑 보급 차량으로 전투 중에도 K9이 멈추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형적으로 세종대왕함은 전체 포병대대의 지속성, 매끄럽게 설계된 함체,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외부 구조, 전시에는 보급선과 탄약의 신속한 보급이 전투 지속성 및 사기 유지에 직접적 영향을 주므로 K10과 같은 시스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이는 강력한 위용을 자랑합니다. sustainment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상부 구조물에 자리 잡은 레이더 돔과 미사일 발사 시스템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3부 이지스 시스템과 무장.
세종대왕함의 핵심은 바로 이지스 전투체계입니다.
다시 전술적 결합과 실제 운용.
AN, SPY-1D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중심으로 운용될 때 발휘됩니다.
이들 장비가 개별적으로 강력하더라도 진정한 위력은 함께 시스템은 수백 킬로미터 바깥의 목표물을 탐지하고 동시에 수백 개의 돌파와 주도권 장악.
전차 K2, K1A2 는 전선 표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자주포, 무장은 압도적입니다.
K9는 그 돌파를 화력으로 지원하고 K10은 그 화력을 지속시킵니다.
수직 발사관 VLS를 통한 SM2 미사일, 향후 SM6 및 SM3 요격 미사일 운용 가능으로 결합해 적의 약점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지휘관은 상황에 따라 기갑 포병 보급을 유기적으로 현무 3순항 미사일 탑재 가능, 장거리 지상 공격 능력 확보, 홍상어 대잠 로켓, 청상어 어뢰 등 강력한 대잠무기, 근접 방어용 골키퍼 성능 외에도 전술적 미사일 시스템, 이 무장 구성은 세종대왕함이 단순히 방어형 함정이 아닌 다목적 공격 능력을 갖춘 전략적 자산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훈련 정비 정보 우세가 따라주지 않는다면 어떤 첨단 장비라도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비의 CIWS 운용법, 보급 정비 인프라, 교육 체계가 전력의 실질적 가치를 결정합니다. 다시 제2부 장거리 화력과 기계화 보병, MLRS 미사일 IFV 100 약 2000 단어.
4부 전략적 의미. 세종대왕함은 단순한 전투함 이상의 존재.
두 번째 장에서는 장거리 화력과 기계화 보병 전력을 다룹니다. 현대 전쟁에서는 전장 깊숙한 곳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과 기계화된 보병이 기갑과 함께 빠르게 돌파하고 고정 거점을 확보하는 능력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 MLRS. K239 천무는 다양한 로켓탄을 운용할 수 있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입니다. 다연장 로켓은 단일 표적뿐 아니라 넓은 지역을 동시에 제압할 때 유용하며 속사 다중발사로 단시간 내 대규모 화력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천무는 기존의 시스템보다 유연한 탄종 운용과 정밀유도탄 운용 능력을 강화해 포병의 전술적 선택지를 넓혔습니다. 특히 고밀도 화력 투사가 필요한 상황이나 적의 집결지를 제거할 때 강력한 억제력을 행사합니다. 현무, 미사일 계열, 전략적 억제와 정밀 타격. 현무 계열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 운용하는 탄도 순항 미사일 패밀리로 다양한 사거리와 탄종을 통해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합니다.
단거리 중장거리형 모델들이 존재하며 지상 기반의 이동형 발사체계를 통해 재래식 정밀유도탄 임무를 수행합니다. 현무의 가치는 단지 타격 능력뿐 아니라 적에게 주는 억제 효과에도 있습니다. 적이 특정 행동을 취하려 할 때 즉각적이고 정밀한 응징이 가능하다는 신뢰는 전반적인 안보 환경을 안정시키는 요소입니다. K-21 보병전투차, IFV, 기계화 보병의 핵심. K-21은 기계화 보병이 전차와 연계의 기동과 고속 투사력을 발휘하도록 설계됐습니다. 탑승 보병에게 화력 보호 기동성을 제공하며 차량 자체의 40mm급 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해 독립적인 전투력이 뛰어납니다. K-21의 설계는 한반도의 지형적 특수성, 즉 좁은 지역에서의 고기동전과 개활지 도서 하천을 연계한 작전 수행을 고려했습니다. 또한 수상항행 능력을 포함한 버전은 좁은 수역을 포함한 작전 환경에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K-30BO 자주대공포, 근접 저고도 방공의 중추. K-30BO는 30mm 기관포와 레이더 광학 추적장치를 갖춘 자주대공포입니다. 저고도 위협, 예컨대 헬리콥터 저고도 항공기 무인기, 드론 등을 요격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최근 전장에서 드론 위협이 급증하면서 BO와 같은 단거리 중거리 방공 자산의 가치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BO 체계는 기동성을 갖춰 전선 근접에서 장비와 병력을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다시 장거리 화력의 전략적 의미. 장거리 화력은 단순히 먼 거리를 타격하는 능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장에서의 시간과 선택지를 좌우합니다. 장거리 화력이 존재하면 적의 핵심 자산을 전진하기 전에 견제 제거할 수 있고 적의 재배치 및 의사결정 시간을 줄입니다. 또한 정밀유도 무기를 통한 선택적 타격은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전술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통합전력 운용의 중요성. 이러한 장비들은 단독 운용보다 통합 운영에서 빛을 발합니다. 감시 정찰 자산, 센서, 지휘통제체계, C2, 정밀탄도 유도장치, 기동부대가 결합되어야 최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정찰 무인이 적의 포병 위치를 탐지하면 그 정보를 K9, K239가 신속히 반응해 교란 타격하고 K10 이탄약을 보급하는 식의 연계가 필요합니다. 전장의 승패는 장비의 단순 성능을 넘어서 연결과 속도에서 결정됩니다. 다시 제3부 항공전력과 미래전, 항공기 헬기 레이저 방어체계 약 2000단어. 마지막 장에서는 항공전력과 미래전의 핵심 자산들을 살펴봅니다. 항공전력은 지상전력에 비해 높은 기동성과 원거리 타격 능력을 제공하며 현대전에서 정보 감시 정밀 타격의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또한 향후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신기술, 특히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이저도 함께 설명합니다. T-50 계열과 FA-50, 고등훈련기와 경공격기의 결합. KAI에서 개발된 T-50 시리즈는 고등훈련기로서는 물론 경전투 경공격기로서도 활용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FA-50은 훈련기의 특징과 경공격기의 무장 전자장비를 결합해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플랫폼은 예산 효율성을 높이면서 다양한 작전에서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출 실적을 통해 한국 항공산업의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입증했습니다. 항공 전력의 가장 큰 강점은 속도와 정밀입니다. 적의 핵심 자산을 단시간 내에 타격하거나 기지 보급로를 교란할 수 있으며 필요시 근접항공지원 CAS를 통해 지상군을 직접 지원할 수 있습니다. FA-50과 같은 기체는 대규모 전투보다는 정밀타격 근접지원 정찰 동반 임무에 이상적입니다. KUH-1 수리온 헬리콥터, 다목적 기동 플랫폼. KUH-1 수리온은 병력 수송, 의무 후송, 특수임무 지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다목적 헬리콥터입니다. 특히 한반도의 산악지형과 도서지역, 도심 인근 작전에서 기동성과 접근성이 요구될 때 유용합니다. 수리온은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와 임무별 구성의 유연성으로 대한민국의 기동전력에 큰 기여를 합니다. 헬기의 대대적 가치는 현장 투사력입니다. 기갑과 보병이 지상에서 수시간 단위로 이동해야 할 지역도 헬기는 단시간 내에 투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략적, 전술적 선택지가 크게 넓어지며 위기 상황에서 인명구조, 긴급보급 정찰 등 다방면에서 활용됩니다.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이저, 미래전의 방어축. 최근 전장에서의 드론 위협과 경제적 전술적 요구로 인해 레이저 기반의 지향성 에너지 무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는 발사 속도가 거의 즉각적이며 유효탄약 비용이 낮고 표적 파괴를 위해 탄도 유도 체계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다수의 소형 무인기를 상대로 비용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 기동부대 근처의 방어 체계로서 높은 가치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레이저 체계는 환경 요인, 기상, 시정, 과전력 공급 요건, 냉각 등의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야 실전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한국의 방산연구는 단순한 절대 출력 증가보다 운용의 안정성, 효율성 통합 운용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기 운용은 주로 중요시설 방어나 기동부대 주변의 단거리 방어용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항공전력과 지상전력의 연계. 항공전력은 지상전력의 연장을 의미합니다. 정보 수집 정찰, ISTAR, 정밀타격, 근접항공지원은 지상작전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상부대의 안정적인 항구점 확보가 없으면 항공기 운용의 지속성도 떨어집니다. 따라서 항공과 지상, 해군 자산의 통합적 전력 운용이 현대 전장에서 최우선 과제입니다. 훈련 정비 인프라, 전력의 진짜 척도. 어떠한 장비도 잘 훈련된 인력과 안정된 정비 보급 체계 없이는 장기전의 승부를 결정짓지 못합니다. 정비 예비품, 부품, 정비요원 양성, 시뮬레이터 기반의 전술훈련, 전력 분산 복구 능력은 장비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국산화 수직 통합을 통해 이러한 체계를 구축하려는 노력을 지속해왔으며 이는 전시 지속전투 능력의 핵심 요소입니다. 다시 결론, 통합전력의 시대와 대한민국의 선택. 이 보이스 챕터를 마치며 강조하고 싶은 것은 통합의 가치입니다. K2, K1A2, 전차, K9 자주포와 K10 보급체계, K239 천무와 현무미사일, K21 IFV와 K30BO, FA-50 T-50과 KUH-1 수리온, 그리고 레이저 방어체계까지 각 장비는 고유의 역할을 수행하지만 최종적으로는 통합된 지휘 통제 정찰통신, C4ISR 네트워크 안에서 제 성능을 발휘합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지형적 정치적 특수성으로 인해 높은 대비태세를 요구합니다. 때문에 단품, 성능보다 지속 가능하고 연계된 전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본 챕터는 그러한 전력의 구성 요소를 군사적 관점에서 설명하면서 각 장비가 왜 필요한지, 전장에서 어떻게 운용되는지가 명확해졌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 텍스트는 보이스 낭독용 스크립트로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문장 흐름을 고려해 구성했습니다. 원하시면 다음 작업으로. 여러분, 이 장에서는 대한민국 육군의 기갑 전력과 직접적인 화력 지원을 담당하는 장비들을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기갑 전력은 전장에서의 주도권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이며 현대전에서의 기동성, 화력, 생존성의 결합은 국가 방위력의 근간입니다. 이제 주요 장비 하나하나의 특성과 전장에서의 역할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K2 흑표 전차, 한국형 주력 전차의 정점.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전술적 요구가 결합되어 탄생한 주력 전차입니다. 120mm 활강포를 주화기로 삼고 첨단 사격 통제 장치, Fire Control System, 능동형 방호체계, Active Protection System, 복합 장갑, 유기압 현가장치 등 최신 전투체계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 전차의 가장 큰 강점은 복합적인 총합 전투능력에 있습니다. 단순히 장갑이나 화력 중 하나가 뛰어난 것이 아니라 센서, 통신 제어 기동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타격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실전에서 K2는 기동전과 돌파작전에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현대 전투는 속도와 정보 우세가 승패를 좌우하므로 K2의 자동화된 사격 통제와 빠른 기동성은 적의 화력권을 교란하고 아군의 전진을 보장합니다. 또한 국내 생산으로 유지보수와 업그레이드가 비교적 원활해 전시 지속 운용성, sustainability이 높습니다. K1A2 전차, 검증된 존재의 업그레이드. K1 계열의 최신 개량형인 K1A2는 한동안 대한민국 기갑 전력의 주축이었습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향상된 열상장비, 전자제어체계 등이 결합되어 야간 악천후 환경에서도 높은 교전 능력을 보유합니다. K2E 도입 이후에도 K1A2는 여전히 다수 전력으로 활용되며 비용 효율적인 전력으로서 기갑여단의 전투 능력을 보강합니다. 특히 지역방어 지속적 배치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K9 자주포, 한국 포병화력의 상징. K9 자주포는 대한민국이 확보한 세계적 경쟁력을 보여주는 포병 시스템입니다. 155mm 구경과 장거리 포격 능력, 자동장전 및 고속 사격이 가능한 기구적 특징은 포병 부대가 신속하고 지속적으로 포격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포병은 전장에서 화력의 축으로서 보병과 기갑의 진격이나 방어를 지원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K9위 기동성은 분산 배치와 기동 사격, 이동 후 사격, 신속 철수에 유리하여 적의 반격을 회피하면서 지속 타격을 가능케 합니다. K9위 도입은 단순한 장비 교체를 넘어 전술 운용의 변화를 촉발합니다. 자동화된 사격 통제와 네트워크화된 지휘체계를 통해 포병은 실시간 표적 정보를 받아 정밀 타격을 수행하며 이는 동원된 여러 포대들이 시간차를 두고 집단 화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K9은 해외 수출 성과로 이어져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K10 탄약 보급 차량, 화력 지속성의 핵심. K9 위 고속 연속 사격을 위해서는 탄약 보급이 안정적으로 이뤄져야 합니다. K10은 자동 탄약 이송 및 보급 체계를 가진 장갑 보급 차량으로 전투 중에도 K9이 멈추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전체 포병대대의 지속성, sustainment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시에는 보급선과 탄약의 신속한 보급이 전투 지속성 및 사기 유지에 직접적 영향을 주므로 K10과 같은 시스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다시 전술적 결합과 실제 운용. 이들 장비가 개별적으로 강력하더라도 진정한 위력은 함께 운용될 때 발휘됩니다. 전차 K2 K1A2는 전선 돌파와 주도권 장악, 자주포 K9는 그 돌파를 화력으로 지원하고 K10은 그 화력을 지속시킵니다. 지휘관은 상황에 따라 기갑 포병 보급을 유기적으로 결합해 적의 약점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또한 훈련 정비 정보 우세가 따라주지 않는다면 어떤 첨단 장비라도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비의 성능 외에도 전술적 운용법, 보급 정비 인프라, 교육 체계가 전력의 실질적 가치를 결정합니다. 다시 제2부 장거리 화력과 기계화 보병 MLRS 미사일 IFV 대공 약 2000 단어. 두 번째 장에서는 장거리 화력과 기계화 보병 전력을 다룹니다. 현대 전쟁에서는 전장 깊숙한 곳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과 기계화된 보병이 기갑과 함께 빠르게 돌파하고 고정 거점을 확보하는 능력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K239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 MLRS. K239 천무는 다양한 로켓탄을 운용할 수 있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입니다. 다연장 로켓은 단일 표적뿐 아니라 넓은 지역을 동시에 제압할 때 유용하며 속사 다중발사로 단시간 내 대규모 화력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천무는 기존의 시스템보다 유연한 탄종 운용과 정밀유도탄 운용 능력을 강화해 포병의 전술적 선택지를 넓혔습니다. 특히 고밀도 화력 투사가 필요한 상황이나 적의 집결지를 제거할 때 강력한 억제력을 행사합니다. 현무, 미사일 계열, 전략적 억제와 정밀 타격. 현무 계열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 운용하는 탄도 순항 미사일 패밀리로 다양한 사거리와 탄종을 통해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합니다. 단거리 중장거리형 모델들이 존재하며 지상 기반의 이동형 발사체계를 통해 재래식 정밀유도탄 임무를 수행합니다. 현무의 가치는 단지 타격 능력뿐 아니라 적에게 주는 억제 효과에도 있습니다. 적이 특정 행동을 취하려 할 때 즉각적이고 정밀한 응징이 가능하다는 신뢰는 전반적인 안보 환경을 안정시키는 요소입니다. K-21 보병전투차, IFV, 기계화 보병의 핵심. K-21은 기계화 보병이 전차와 연계의 기동과 고속 투사력을 발휘하도록 설계됐습니다. 탑승 보병에게 화력 보호 기동성을 제공하며 차량 자체의 40mm 급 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해 독립적인 전투력이 뛰어납니다. K-21의 설계는 한반도의 지형적 특수성, 즉 좁은 지역에서의 고기동전과 개활지 도서 하천을 연계한 작전 수행을 고려했습니다.
또한 수상항행 능력을 포함한 버전은 좁은 수역을 포함한 작전 환경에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K-30BO 자주대공포, 근접 저고도 방공의 중추. K-30BO는 30mm 기관포와 레이더 광학 추적장치를 갖춘 자주대공포입니다. 저고도 위협, 예컨대 헬리콥터 저고도 항공기 무인기, 드론 등을 요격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최근 전장에서 드론 위협이 급증하면서 BO와 같은 단거리 중거리 방공 자산의 가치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BO 체계는 기동성을 갖춰 전선 근접에서 장비와 병력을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다시 장거리 화력의 전략적 의미. 장거리 화력은 단순히 먼 거리를 타격하는 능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장에서의 시간과 선택지를 좌우합니다. 장거리 화력이 존재하면 적의 핵심 자산을 전진하기 전에 견제 제거할 수 있고 적의 재배치 및 의사결정 시간을 줄입니다. 또한 정밀유도 무기를 통한 선택적 타격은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전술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통합전력 운용의 중요성. 이러한 장비들은 단독 운용보다 통합 운영에서 빛을 발합니다. 감시 정찰 자산, 센서, 지휘통제체계, P2, 정밀탄도 유도장치, 기동부대가 결합되어야 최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정찰 무인이 적의 포병 위치를 탐지하면 그 정보를 K9, K239가 신속히 반응해 교란 타격하고 K-10 이탄약을 보급하는 식의 연계가 필요합니다. 전장의 승패는 장비의 단순 성능을 넘어서 연결과 속도에서 결정됩니다. 다시 제3부 항공전력과 미래전, 항공기 헬기 레이저 방어체계 약 2000단어. 마지막 장에서는 항공전력과 미래전의 핵심 자산들을 살펴봅니다. 항공전력은 지상전력에 비해 높은 기동성과 원거리 타격 능력을 제공하며 현대전에서 정보 감시 정밀 타격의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또한 향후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신기술, 특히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이저도 함께 설명합니다. T-50 계열과 FA-50, 고등훈련기와 경공격기의 결합. KAI에서 개발된 T-50 시리즈는 고등훈련기로서는 물론 경전투 경공격기로서도 활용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FA-50은 훈련기의 특징과 경공격기의 무장 전자장비를 결합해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 플랫폼은 예산 효율성을 높이면서 다양한 작전에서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출 실적을 통해 한국 항공산업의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입증했습니다. 항공전력의 가장 큰 강점은 속도와 정밀입니다. 적의 핵심 자산을 단시간 내에 타격하거나 기지 보급로를 교란할 수 있으며 필요시 근접항공지원 PAS를 통해 지상군을 직접 지원할 수 있습니다. FA-50과 같은 기체는 대규모 전투보다는 정밀타격 근접지원 정찰 동반 임무에 이상적입니다. KUH-1 수리온 헬리콥터, 다목적 기동 플랫폼. KUH-1 수리온은 병력 수송, 의무운송, 특수임무 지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다목적 헬리콥터입니다. 특히 한반도의 산악지형과 도서지역, 도심 인근 작전에서 기동성과 접근성이 요구될 때 유용합니다.
수리온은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와 임무별 구성의 유연성으로 대한민국의 기동전력에 큰 기여를 합니다. 헬기의 대대적 가치는 현장 투사력입니다. 기갑과 보병이 지상에서 수시간 단위로 이동해야 할 지역도 헬기는 단시간 내에 투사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략적, 전술적 선택지가 크게 넓어지며 위기 상황에서 인명구조, 긴급 보급 정찰 등 다방면에서 활용됩니다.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이저, 미래전의 방어축. 최근 전장에서의 드론 위협과 경제적 전술적 요구로 인해 레이저 기반의 지향성 에너지 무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는 발사 속도가 거의 즉각적이며 유효탄약 비용이 낮고 표적 파괴를 위해 탄도 유도 체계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다수의 소형 무인기를 상대로 비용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 기동부대 근처의 방어체계로서 높은 가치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레이저 체계는 환경 요인, 기상, 시정, 과전력 공급 요건, 냉각 등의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야 실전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한국의 방산연구는 단순한 절대 출력 증가보다 운용의 안정성, 효율성, 통합 운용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기 운용은 주로 중요시설 방어나 기동부대 주변의 단거리 방어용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항공전력과 지상전력의 연계. 항공전력은 지상전력의 연장을 의미합니다. 정보 수집 정찰, ISTAR, 정밀타격, 근접항공 지원은 지상작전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상부대의 안정적인 항구점 확보가 없으면 항공기 운용의 지속성도 떨어집니다. 따라서 항공과 지상, 해군 자산의 통합적 전력 운용이 현대 전장에서 최우선 과제입니다. 훈련 정비 인프라, 전력의 진짜 척도. 어떠한 장비도 잘 훈련된 인력과 안정된 정비 보급 체계 없이는 장기전의 승부를 결정짓지 못합니다. 정비 예비품, 부품, 정비요원 양성, 시뮬레이터 기반의 전술훈련, 전력 분산 복구 능력은 장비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국산화 수직 통합을 통해 이러한 체계를 구축하려는 노력을 지속해왔으며 이는 전시 지속전투 능력의 핵심 요소입니다. 다시 결론, 통합전력의 시대와 대한민국의 선택. 이 보이스 챕터를 마치며 강조하고 싶은 것은 통합의 가치입니다. K2, K1A2 전차, K9 자주포와 K10 보급체계, K239 천무와 현무미사일, K21 IFV와 K30BO, FA-50 T-50과 KUH-1 수리온, 그리고 레이저 방어체계까지 각 장비는 고유의 역할을 수행하지만 최종적으로는 통합된 지휘 통제 정찰통신, C4ISR 네트워크 안에서 제 성능을 발휘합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지형적 정치적 특수성으로 인해 높은 대비태세를 요구합니다. 때문에 단품, 성능보다 지속 가능하고 연계된 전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본 챕터는 그러한 전력의 구성 요소를 군사적 관점에서 설명하면서 각 장비가 왜 필요한지, 전장에서 어떻게 운용되는지가 명확해졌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 텍스트는 보이스 낭독용 스크립트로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문장 흐름을 고려해 구성했습니다. 원하시면 다음 작업으로.